여러분, 임은정 검사 임은정 얘기 많이 들어봤지요? 임은정. 참. 임은정. 임은정 검사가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될 것 같습니다. 검찰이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고발된 임은정 대검 감찰연구관에 대해서 수사에 착수했다. 했다로 나옵니다. 착수했다로 나옵니다. 19일 오늘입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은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 법세련이 임정은 연구관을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형사 2부 김영수 부장검사에게 배당이 됐습니다. 임 연구관은 앞서 4일 검찰 측 재소자 증언 등을 형사 입건해 공소 제기하겠다는 저와 형사 불입건이 맞다는 감찰상과장 서로 다른 의견이 있었는데 검찰총장이 감찰상과장을 주임검사로 지정했다고 페이스북에 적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법세련은 형사입건 여부에 대한 임연구관과 감찰상과장의 의견은 해당 사건의 전국적인 결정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누설돼서는 안 될 수사기관 내부의 비밀이라며 임연구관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 고발된 것이 수사에 착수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법세련은 17일 공무상 비밀 누설됐다는 이유를 들어 임연구관을 중징계해달라는 진정서를 대검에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들어오고 나서 임은정 검찰연구관을 활용해 보려고 중앙지검에 검사 겸임했죠. 사건을 할 수 있는.
참. 결국은 이 사람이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수사를 받게 됐어요. 잘못한 일이 있으면은 수사를 받아야지. 한 총리의 일을 다시 한번 짚어보려 그러는데 법무부 장관 박범계 눈에는 다른 사람은 다 억울한 게 없는데 한명숙이가 그렇게 억울해 보입니까? 그 사람은 대법원 판결까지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재판 제도의 3심까지 다 받은 사람이에요. 변호사 두고, 변호사도 못 쓰고 지금 옥고를 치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눈에도 안 띄고 한명숙이만 눈에 띄가지고 임영직이 임은정이 시켜가지고 한명숙이 무죄 한번 받아보려고 하다가 괜히 임은정이 법세련에 고발받아가지고 수사받게 생겼네. 에? 그렇게 해도 한명숙이 뭐 무죄되면은 뭐 저쪽에 임은정이야 고발돼가지고 밥통이 떨어지거나 마거나, 좌파 데모 한명숙이 구하면은 잘하는 일이지. 그런데 한명숙도 못 구하고 임은정도 수사에서 피해를 입게 된다 하면은 쪼그랑 방티가 되는 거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